짜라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친구들이랑 여러 개 나눠 가져서 지금 이렇게 개수들이 좀 안 맞는데 일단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빼꼼 가져왔습니다. 귀엽죠? 포차코, 쿠로미, 시나모롤, 마이멜로디. 너무 귀여워. 이렇게 모아보면, 그죠? 새로 나온 캐릭터들보다 원래 캐릭터들이 훨씬 귀여운 것 같아서 이렇게 5아이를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홍대 더키월드에서 구매했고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귀여워. 자, 택배가 왔는데 지금 너무 더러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 제가 이거는 또 네이키즈니스에서 시킨 게 온 건데, 으아, 뜯고 올게요. 이렇게 왔는데 포카 앞에 있어서 뒤져볼게요. 제가 저번에 그 셀카 포카 나왔거든요. 중복만 아니면 되는데. 제발. 하나, 둘, 셋. 아, 다른 거다. 아, 귀여워. 뭐야. 미쳤다. 아, 진짜 저 이 옷이 너무 예뻐. 제가 사실 줄무늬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줄무늬티 입은 거 나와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너무 귀여워. 증사는 이렇게 똑같은 거 맞고 귀여워. 아, 귀여워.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운데 옷이? 이게 지금 딱 지금 입기 가장 좋은 그런 두께 같아요. 너무 귀엽다. 엄청 밝게 나오네. 너무 귀여워. 이 팔에도 막 이렇게 막 적혀있고 되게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준등기가 2개가 도착을 했습니다.
잠깐만. 이렇게 스티커들을 깨알같이 붙여주셨어요. 여러분, 너무 예뻐요. 진짜로 예쁜데? 미쳤어. 여러분, 너무 예쁘죠? 미쳤다. 미쳤다. 진짜 미쳤다. 너무 예뻐. 진짜 여러분, 지금 3명이 거쳐서 드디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아, 너무 예쁜데 이거? 잠깐만, 말도 안 돼. 너무 예뻐. 이렇게 하나가 왔고, 너무 예쁜데 이거? 그리고 이거는 이게 뭐냐면, 이거 엄청 한 두세 달 전에 교환한 건데 친한 언니랑 교환을 한 거예요. 언니가 사정이 있어가지고 애프터 미드나잇 포토카드인데 이제 교환을 했습니다. 언니 최애가 명준이 오빠여가지고 저는 명준이 오빠를 되게 많이 보내준 것 같아요. 명준이 오빠랑 진우 오빠가 최애 차예요. 저는 어느 정도 다 모아가지고 그냥 언니 많이 모을 수 있게 좀 드보를 도와주려고 교환을 했습니다. 두 개를 교환했어요. 대박! 우와, 이거 대박인데? 반대쪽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가사집도 열심히 모아야죠. 예쁘다, 예쁘다. 민혁이 오빠는 이미 드보를 했는데 이렇게 더 생겼어요. 베레모라킴 정말 한 진짜 두세 장 정도 가지고 있어야 돼, 진짜. 너무 예쁘다. 잘생겼어. 진우 오빠, 사나 오빠, 사나 오빠도 다 있고, 은호 오빠, 민혁이 오빠. 정말 예쁜 것들. 제가 아마 다 있는 게 아닐까요? 볼게요. 네, 은호 오빠는 이렇게 있고 반대 버전이 없어. 은호 오빠 있고, 사나 오빠도 다 있고, 네, 민혁이 오빠도 다 있어요. 베레모라키 두 세트. 이게 좀 행복한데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다다익선. 진우 오빠 이거. 오! 없는 거구나? 우와! 진우 오빠 드볼했어요. 차이 드볼 성공. 엄청 오래 걸렸다. 이거 슬리브가 아니라서 슬리브로 바꿔줄게요.
슬리브로 바꿔줄게요. 제가 이거 바인더가 이제 너무 불편해가지고 다 콜렉트북이 불편해서 다 바인더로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끼우는 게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껴줄게요. 아, 이제 몇 장 안 남았다 진짜. 귀여워. 이것들은 중복이라서 제 중복은 넣어놓은 데가 따로 있어서 거기에 따로 제가 넣어줄게요. 아, 귀여워. 오늘 준등기 2개가 도착을 했습니다. 끝!
안 보여주면서 그리고 인수니까 딱 가고 진짜 좋아.
맛있겠다. 팔찌를 받았고 15분 남았어요. 15분. 15분.
끝났어.
빨리.
변화 일어나요? 움직이지 않고 집중해볼게요. 다음 분 제노인데 사진을 봐야 돼요.
위로
사진 있을 거예요. 변화에 집중할까요?
지하 3층부터 1층까지 전시 공간 있으니까 전시도 봐주시고요.
나는 이게 뭐야? 회색이야? 아, 색깔 예뻐. 은사나. 사나. 하트. 빨간 파랑 같아. 그러네. 위조 됐어, 위조. 검정색인데.